에녹이 예언한 것이 있습니다. 그 예언의 내용이 무엇일까? 그 예언의 내용은 종말의 심판의 내용입니다. 이 심판이 임할 것이지만 어떻게 심판이 임할 것인지 하는 심판의 내용은 없습니다. 우리가 결과론적으로 알기로는 아, 이 예언이 홍수였구나. 노아 홍수에 방주에 탔던 8명 외에는 하나님이 인류를 다시 창조하다시피 모든 죄가 관영한 인류들이 이때 다 죽었습니다. 7대손 에녹에게 심판을 예언하도록 했어요. 두 번째 또 하나는 이 에녹이 22절 말씀을 보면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다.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 기록되어진 글이 므두셀라를 낳은 후예요. 왜 그러느냐 하면 므두셀라라는 이름 속에 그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, 므두셀라는 그가 죽으면 터진다 이 말이에요. 그 터지는 게 뭐겠어요? 하나님께로부터 계시를 받았던 심판의 예언. 그가 죽으면 뭐가 터질지 모르지만 분명히 그가 죽으면 터진다. 그런 고로 홍수가 났기 때문에 므두셀라가 죽은 게 아니고 그가 죽었기 때문에 그 예언 따라 홍수 심판이 터지게 된 것입니다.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예언을 잊어버리고 삽니다. 그래서 주님과의 동행을 모르고 살아갑니다. 말인즉슨 종말론적인 신앙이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게 만드는 것이요, 하나님과 동행을 가지고 온 동기는 종말론적인 신앙이어야 동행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말입니다. 우리는 염려하지 않습니다. 고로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. 주어진 여건에 오직 하나님을 향한 마음 가지고 도전할 때 나머지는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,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거기서 그 도전에 대한 응전을 믿음 안에 해나가는 것이 우리들이 이 땅에 훈련받는 길이라고 믿습니다.